의도치 않은 트윈 룩이 되었어. 이렇게 나와요. 쫙, 쫙. 오늘은 용인을 갑니다. 어디였지? 코셀라? 아니, 코울러? 코올로. 코올로. 너무 예쁘다. 푸릇푸릇. 농담, 농담. 사과, 비트, 당근 주스. 에그 타르트. 부담스러워요. 지금 당장 회의실로 모이세요. 어? 어때? 아,
어머 원장님, 어머.
이런 여유 얼마나 좋으니.
좋으니 사랑해서.
조신하게 행동하기 1일차. 진짜 청순, 여자, 여성스럽게 행동하기.
저 진짜 욕도 안 쓰고 이쁜 말 하고 화를 다스릴 줄 알고 매일 꾸미고 다니고. 네,
상기시켜야겠다. 여자답게 행동하기. 에겐녀가 돼봐야겠다. 에겐녀. 에겐녀 되기 위한 되는 법. 에겐녀 되는 법.
소심해져야 된대 약간.
아, 여자답게 어떻게 행동하냐? 나
에겐녀의 특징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여성스럽다고 느끼는 이미지래.
뭔 소리야. 진짜 에겐녀 되고 싶다. 에겐녀 성격을 바꿔야 돼. 아, 뭔지를 잘 모르겠어. 에겐녀 테토남. 아, 아우. 막
오빠, 밥 먹으셨어요?
벌써 나대는 게 테크녀야.
나대지 좀 마. 농담을 이런 거.
아, 이런 걸 하지 마.
웃을 때도 앞으로 이렇게 가리고 웃어야겠어.
크게 웃으면 안 돼.
아, 진짜 웃겨 이렇게.
그런 거 안 돼.
왜?
크게 안 웃어. 얼굴 구겨질 정도.
아, 짜증나, 오빠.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아니, 날씨가 좋으니까 자꾸 노래가 나와. 우리가 이따 해야 할 것, 올리브영? 올리브영 이따 가서 마지막 할인인 날.
나나 올영세.
오늘 을지로.
아, 이 뽕을 챙길까 말까? 부피 찾아가는 거 귀찮은데 나는 뽕이 잘 죽으니까 이거 100% 이 뽕 살린 것도 5분 안에 바로 분리. 챙겨가야겠다.
고구마 베개 보여드릴까요? 고구마예요. 저의 최애 음식은 고구마 김치.
지금은 1시 25분. 1시 40분 버스를 탈 거기 때문에 30분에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려 했는데 옆집에서 나와서 조금 이따 나가야겠다. 왜 안 돼?
아니, 비 온다 했는데 날씨 왜 이렇게 좋아? 개덥네. 날씨가 좋아요. 날씨 무슨 일이야? 비 안 와, 개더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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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여러분. 아, 이거 무조건. 자, 지혜가 시킨 케이크.
근데 언제 업로드 돼, 이거?
나 요즘 맨날 자주 해. 전 디카페인을 마실게요.
저기 유튜브의 삶이. 아니, 너는 왜 이렇게 애가 덜 됐을까? 어, 예.
아니, 나 다이소에서 야, 수정이 너 자리가 두 명 있었네.
야, 근데 나만 나오는데?
블루베리 먼저 먹어볼게.
블루베리, 블루베리. 와, 야, 이거 그냥 쉐이크가 아니네. 그냥 생크림이네.
블루베리. 그릭 요거트가 아니야? 근데 나는 케이크 먹으면 생크림 다 발라먹고 안에 시트만 먹는데.
오, 야, 안에 시트 안에 딸기 시도 있다.
크림치즈인가?
크림치즈도 나고, 뭔가 요거트 맛도 나고.
나는 이 크림치즈가 싫어.
나도 크림치즈 별로.
그치? 한번 먹어볼게요.
야, 근데 여기서 잼 나오네, 이거 봐봐.
야, 대박. 어디야?
야, 이거 진짜 내가 <laughs> 먹뱉어도 돼?
알지?
내가 싫어하는 초코우유야. 뭐, 나 이거는 못하겠어.
잼 흘러내리는 거 봐.
못 먹겠어.
야.
나 그것도 안 좋아해. 칙촉 있잖아.
아,
야, 너무 달다. 얘는 진짜 못 먹겠어. 아우.
너 저 고구마 호박.
그러니까 나는 브라운
안 좋아하고 브라우니 같은 초콜릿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좋아하는 게 뭔데? 진짜. 그래도 나오긴 해.
여긴가 봐.
저거 뭐야? 아, 신발이 좋아할 것 같은 거울이네.
아이. <laughs> 내가 좋아할 것 같은 건가? 예쁘다. 스튜디오 아트인가? 아, 여기 근데 유명하잖아, 카페. 무서운 범죄도시 나올 것 같은 길을 걸어가 볼게요.
어떻게 한 명도 차를 끌지 못하냐?
야, 내가 차 끌어볼게.
너 내가 모는 차 탈 수 있어? 아니, 뭐. 아니, 우린 서로 살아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안 살아있어, 안 살아있어. 죽었어, 죽었어.
한적하다. 평일의 여유람. The first time forever now. 네네네. 네네네.
도심 속 자연. 아, 저 비둘기 좀. 외모채! 오빠 상추 하나 더 살까? 몇 봉지 먹을 거야, 상추? 나 한 봉지도 부족할 수도 있어.
봐, 더 봐.
아니면 뭐 고추.
없어도 돼, 근데.
아, 난 있어야 돼. 양파랑 야채 다 필요해. 고추. 청양고추. 고추, 청양고추 사야 된다니까?
안
아니, 청양고추. 나 복순도가 이런 것도 먹어보고 싶다. 그거 먹어봤어? 손막걸리.
나 먹어, 진짜.
새로 사갈까? 이 와인 너무 귀엽지 않나요? 팩 와인. 떡뻥 먹자니까, 떡뻥? 애기들 떡뻥. <laughs> 아무 맛도 안 나. 기다려. 오빠, 떡뻥 가지고 올게. 아니, 달아봐. 아, 이거? <laughs> 하나만 먹자. 아니.